Search.
People always talk about my come up, come up. Cause I've been going hard every summer, summer. Pussy wanna talk about numbers, but your manager buy him twice, show so by me, ain't nobody out now that can touch us.
안녕하세요. 올어바웃 튜닝입니다. 오늘은 KA4 신형 카니발에 코토 루프박스를 설치하기 위해서 지금 어, roof box를 올리기 전 bracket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신형 카니발 검정색 차량인데요. 어, 지금 가로바 같은 예, bracket을 어, front와 중간 그리고 end 부분에 roof에 세 개를 설치할 수 있도록 제품이 나온 코토 roof box입니다. 신형 카니발에 새롭게 출시된 코토 roof box는 어, 굉장히 큰 용량을 자랑을 하고요. 그리고 보다 더 세련된 디자인으로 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후에 오토하임 브랜드에서도 곧 출시 예정인데요. 이렇게 이제 크게 국내에는 코토 roof box와 오토하임 roof box 이렇게 두 가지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가격대는 아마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올어바웃 튜닝에서는 예, 저희, 제가 예, 보다 더 저렴하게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착 완료 후 roof box에다가 짐을 옮겨 실었고요. 예, 고객님께서 굉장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는 캠핑과 차박을 갔을 때 어, 짐을 어디다 넣을지 고민을 안 하겠죠. 자, 코토 roof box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Give me a little juice, Friday. Unlock seventeen A.